코리아 헤럴드에 따르면 케이팝 여자 아이돌 블랙핑크 리사가 페스티벌의 메인 공연자로 발표됐다. 음악 글로벌 시티즌 페스티벌 이천이십사, 글로벌 시티즌 페스티벌 이십삼 점 구가 진영크스월 진영크스 일 뉴욕 센트럴파크에서 열린다. 블랙핑크는 미국 코첼라 이천이십삼, 영국 글로벌 시티즌 페스티벌 이천이십삼 등 다수의 유명 해외 음악 페스티벌에서 메인 아티스트로 선정되는 영광을 누린 바 있다. 하지만 그룹 멤버가 주요 음악 페스티벌에서 메인 연주자로 단독 공연을 펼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올해 초 리사는 프랑스 영부인 브리짓 마크롱 여사가 주최한 파리의 옐로우 피시즈 게일러 자선 콘서트 행사에 혼자 무대에 섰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선도적인 국제 옹호 단체인 글로벌 시티즌, 글로벌 시티즌의 음악 축제입니다. 세계 극심한 빈곤을 종식시키겠다는 사명을 가지고 뉴욕에 본부를 두고 있습니다. 지구 시민 페스티벌은 이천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매년 개최되어 왔습니다. 지난해 방탄소년단 정국은 케이팝 솔로 아티스트 최초로 글로벌 시티즌 페스티벌에서 공연을 펼쳤다. 리사는 이를 수행한 최초의 여성 케이팝 솔로 아티스트로서 그 뒤를 따랐습니다. 글로벌 시티즌, 글로벌 시티즌의 음악, 엔터테인먼트 및 아티스트 관계 부문 수석 부사장 겸 이사인 케이티 힐, 케이티 힐, 은 음악 페스티벌에서 우리는 리사의 첫 솔로 공연을 위해 그녀와 협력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리사는 뛰어난 연기자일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와 플랫폼을 활용하여 우리가 직면한 가장 시급한 문제에 대한 솔루션을 추진하는 강력한 옹호자이기도 합니다. 리사는 싱글 Rockstar로 컴백해 인상적인 성과를 거두었다. 이 노래는 빌보드 핫 칠십에서 백 위, 글로벌 빌보드 글로벌 사 차트에서 이백 위, 빌보드 글로벌 일 Excluding에서 이백 위를 기록했습니다. 우리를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 순위. 블랙핑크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 개인 재계약을 하지 않은 이후 처음으로 공식 솔로곡을 발표하는 멤버다. 리사의 성과는 블랙핑크 멤버 제니, 로제, 지수의 차기작이 폭발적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킨다.